서울대학교 물리천문학부의 우종학입니다. 올해 노벨 물리학상은 3명의 블랙홀 연구자들에게 수상되었습니다. 이론 물리학자인 로저 펜로즈는 블랙홀 특이점 정리 연구 업적으로 노벨상의 반을 받게 되었고요. 가운데와 오른쪽에 보이시는 라인하트 겐젤 그리고 안드레아 게즈는 블랙홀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관측적 연구를 통해서 노벨 물리학상의 나머지 25%씩 받게 되었습니다. 자, 이 블랙홀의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간단하게 설명하면서 노벨상 수상자들의 연구 업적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입니다. 블랙홀은 왜 블랙일까요? 블랙홀은 왜 검은 이렇게 불릴까요? 자, 여기서 블랙이라는 말은 색깔을 표현하는 것은 아니고 블랙홀이 이제 보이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블랙홀은 왜 보이지 않을까요? 그것은 빛이 중력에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런 그 블랙홀의 원시적인 개념을 제일 먼저 고안해낸 사람이 18세기 영국의 존 미첼이라고 합니다. 물론 그 이후에 프랑스의 라플라스도 비슷한 개념을 설명했지만 이 존 미첼이 이 블랙홀을 가장 먼저 사고 실험을 한 분으로 알려져 있죠. 존 미첼이 상상했던 것은 태양보다 500배나 더 큰 별이었습니다. 만약에 태양하고 밀도는 똑같지만 지름이 500배 정도 큰 별이 있다면 이 별의 표면에서 빛의 알갱이는 어떻게 될까요? 자, 이 광자라고 불리는 빛 알갱이의 운동에너지는 이 광자의 속도의 제곱에 비례합니다. 반면에 이 광자가, 빛 알갱이가 이 별을 탈출하기 위해서는 별이 갖고 있는 중력 에너지보다 운동 에너지가 더 커야 되겠죠. 운동 에너지는 이렇게 2분의 1 V제곱, 속도의 제곱으로 표현되고 별의 표면에서의 중력 에너지는 별의 질량에 비례하고 또 별의 반지름에 반비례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정말로 이런 별이 존재한다면 이 별의 표면에서 우리가 탈출 속도를 계산해 보면, 다시 말해서 운동 에너지와 중력 에너지가 같아지는 그 속도를 계산해 보면 빛의 속도, 이 광속이 되어버립니다. 결국 이 빛의 알갱이는 빛의 속도보다 더 빠르게 운동해야지만, 그래야지만 이 별의 중력장을 탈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우주에서 빛의 속도보다 더 빠르게 달릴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결국 이런 별이 있다면 빛조차도 이 별의 중력장을 빠져나가지 못하고 탈출하지 못하고 갇혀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존 미첼은 이런 별을 검은 별, 다크 스타라고 불렀습니다. 빛이 갇혀버린 블랙홀의 원시적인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우리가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태양보다 500배나 큰 별이 아니라 반대로 태양의 크기를 줄여도 블랙홀이 될 수 있습니다. 가령 지구를 반경이 한 1cm 정도 되게 아주 작게 수축시키면 1cm로 작아진 지구의 표면에서 우리가 탈출 속도를 계산해 보면 이 탈출 속도가 광속이 되어버립니다. 즉, 이렇게 작아진 지구는 빛조차도 탈출할 수 없는 존재가 되어버리는 것이죠. 빛이 탈출할 수 없으니까 보이지 않게 되는, 그래서 검은 별처럼 블랙홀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그 뉴턴 중력 이론의 원시적인 개념을 현대 물리학의 블랙홀로 부활시킨 사람이 20세기 초에 독일의 칼 슈발츠실드입니다. 슈발츠실드는 1915년에 나온 아인슈타인의 상대성 이론을 별에다가 적용했습니다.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별이 회전하지 않는다라고 가정한 다음에 이 상대성 이론의 장방정식을 풀어서 그 해를 구했던 것이죠. 자, 이 상대성 이론의 그 해의 모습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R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것은 이 별의 반지름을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특별히 두 가지 경우에 우리는 이 굉장히 물리적으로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하나는 이 반지름이 2gm over c square가 될 때이고, 다른 한 가지는 이 반지름이 0이 될 때입니다. 자, 가령 이 반지름이 2gm over c square가 될 때는 여기 요 식을 보시면 요 항이 1이 되어버리죠. 그래서 1 빼기 1이 0이 되니까 분모가 0이 되어버리는, 그래서 무한대가 되어버리고 이 방정식의 해가 이제 발산하게 됩니다. 수렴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되는 반지름을 우리가 이제 슈바실즈 반지름이라고 부릅니다. 또 한 가지 경우 R이 0이 되면 그러면 또 이 방정식의 해가 수렴하지 않기 때문에 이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특이점이라고 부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당시에 슈바르츠실드의 그 해를 통해서는 이제 두 가지 경우가 특이점이라고 생각되었는데, 나중에 연구를 더 해보니까 이 슈바르츠실드 반지름의 경우에는 실제로는 무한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게 우리가 어떤 좌표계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이제 달라지는 걸로 밝혀지면서 특이점이 아닌 걸로 밝혀지게 되었고, 반지름이 0이 되는 경우에는 이제 슈바르츠실드 특이점이라고 이제 불리게 되었습니다. 자, 이 슈바르츠실드 특이점, 슈바르츠실드 반지름은 이제 굉장히 특이한 물리적인 상황을 우리에게 주는데요. 이 별이 중력 수축을 계속해서 점점 점점 작아지다가 슈바르츠실드 반지름까지 작아지게 되면 앞에서 좌안 미첼이 생각했던 것처럼 이 별의 표면에서의 탈출 속도가 광속이 되어버립니다. 다시 말하면 빛조차도 이 슈바르츠실드 반지름 밖으로 나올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흥미롭게도 존 미첼이 생각했던 뉴턴 중력 이론의 반지름과 일반 상대성 이론에서 칼 슈바르츠실드가 구한 이 반지름, 이 해가 같습니다. 그래서 상대론과 뉴턴의 그 이론이 같은 답을 주는데요. 이 슈바르츠실드 반지름은 사건 지평선 이렇게 불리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반지름 안쪽에서는 빛조차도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런 정보를 우리가 얻을 수 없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치 우리 인식의 한계 너머에 있다라고 해서 이벤트 호라이즌, 사건 지평선이라고 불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별이 수축하다가 슈바르츠실드 반지름까지 작아지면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할까요? 아닙니다. 내부에서 밀어내는 압력이 없기 때문에 별의 중력 수축은 더 급속도로 진행이 되고 결국은 반지름이 0이 되는 한 점과 같은 그런 공간 안에 모든 질량이 갇혀버리게 되죠. 중력 붕괴가 일어나고 슈바르츠실드 특이점이 되어버립니다. 나중에 이 특이점에 블랙홀이라는 이름이 붙여져서 지금은 우리가 이제 블랙홀이라고 명명하게 되었죠. 자, 반지름은 0이고 질량은 그대로 있고 밀도가 무한대가 되는 이런 그 시공간의 왜곡을 우리가 블랙홀이라고 이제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슈바르츠실드는 일반 상대성 이론을 풀어서 이렇게 이제 특이점이 생겨날 수 있다라는 것을 밝히게 되었고, 이 특이점은 빛이 탈출할 수 없는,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검은 별과 같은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상대성 이론의 해를 우리가 수학적으로 풀면 특이점이 나올 수 있지만 진짜 물리적인 우주에서 이런 그 밀도가 무한대가 되는 이런 시공간의 왜곡이 정말 발생할 수 있을까? 이 문제는 이제 과학자들이 상당히 회의적인 시각을 드러냈습니다. 대표적으로 20세기의 가장 위대한 물리학자라고 할 수 있는 아인슈타인이나 또 20세기 초반에 그 유명한 천문학자였던 에딩턴은 이 슈바르츠실드 특이점이 실제 물리적인 우주에서는 생겨나지 않을 것이다. 특이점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반대 의견을 표명했습니다. 아인슈타인의 경우에는 슈바르츠실드의 해는 이 수학적으로 이 대칭을 가정했기 때문에, 가령 그 구형 대칭을 가정했기 때문에 수학적으로 도출되는 결과일 수는 있지만 실제 물리적인 우주에서는 대칭이 되지 않는 상황들, 이제 별이 회전한다든지 폭발을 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특이점이 생기지 않을 거라고 반대했습니다. 에딩턴 경도 마찬가지로 별이 중력 수축을 해서 슈바르츠실드 반지름까지 작아지고 특이점으로 붕괴하기 전에 막대한 에너지를 빛과 열로 방출하면서 질량 손실이 일어나니까 특이점이 되는 운명을 피할 수 있을 것이라고 이렇게 예측했던 것이죠. 자, 여기서 올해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로저 펜로즈가 등장하게 됩니다. 1960년대 중반까지 이렇게 회의적이었던 시각이 퀘이자가 발견되면서 우주에 실제로 블랙홀이 존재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들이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이 펜로즈는 아인슈타인이 던졌던 그 질문, 대칭을 가정하지 않으면 특이점이 생성되지 않는 건가? 라는 이 질문에 이제 도전하게 되는 것이죠. 펜로즈는 이제 수학학위로 박사학위를 받은 분입니다. 이분이 위상수학을 사용해서 Closed Trapped Surface라고 하는 이제 갇힌 면이라는 것을 만들어냅니다. 그래서 사건 지평선 내부를 기술하는 또 개념으로 이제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이 오른쪽에 보시는 그림이 1965년 펜로즈가 쓴 논문에 들어가 있는 그림인데요. 이 갇힌 면을 기술한 그림입니다. 이 그림을 노벨 물리학상 노벨상 위원회에서 좀 간단하게 만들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지금 그 Y축으로 이제 시간이 위쪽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리고 3차원의 그 구를 2차원의 원으로 표현해서 이렇게 원의 크기가 있고, 시간이 흘러가면 이제 별이 수축하는 걸 생각하시면 좋겠는데요. 원의 크기가 점점 점점 작아지게 됩니다. 그러다가 슈발츠실드 반지름까지 크기가 작아지게 되면 이 사건 지평선 내부와 외부가 이제 단절이 되고 사건 지평선 안에서는 아무것도 밖으로 나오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더 흘러가면 결국에는 이 슈발실드 반지름까지 작아진 이 별들은 결국에는 반지름이 0이 되는 특이점으로 귀결할 수밖에 없다. 특이점이 되는 운명을 이제 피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이제 수학적으로 논증한 논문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는 아인슈타인이 던졌던 그 대칭을 가정하지 않아도 가령 지금 이 그림에서는 이제 완벽한 원으로 표현되어 있지만 이것이 완벽한 대칭이 아니라 약간의 찌그러짐, 뭐 perturbation 같은 것들이 있더라도 일단 갇힌 면이 형성되게 되면 그러면 결국에는 특이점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다라는 이제 논증을 펼친 것이 펜로즈의 연구 업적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펜로즈는 아인슈타인이 던졌던 이 비대칭의 질문을 깨끗이 해결하면서 물리학자들의 어떤 특이점의 반대를 잠재우면서 다시 한번 일반 상대성 이론이 활발하게 연구하게 되는 계기를 만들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여전히 질문이 남습니다. 수학적인 해답뿐만 아니라 물리적인 우주에서 특이점이 존재할 수 있다라는 이론적인 예측이 있더라도 실제 우리가 사는 우주에 블랙홀이 정말로 존재하는가? 이 문제는 한 차원 더 나아간 문제일 수 있습니다. 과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실험이나 어떤 관측을 통해서 구체적인 경험적인 증거를 찾아야 이 블랙홀이 존재할 수 있다라고 블랙홀이 존재한다 그 과학적 결론을 내릴 수 있기 때문인 것이죠. 자, 가장 확실한 증거가 우리 은하 중심 부분에 있는데요. 우리 은하 중심 부분을 우리가 그 지표면에서 관측해 보면 사지타리우스라고 궁수자리로 불리는 별자리 근처 이 부분이 우리 은하 이제 중심 부분입니다.
네, 우리 은하 중심 부분은 먼지가 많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가시광선으로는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이 영상은 40초각 곱하기 40초각 정도의 우리 은하 중심 부분을 확대해서 전파로 본 영상입니다. 지금 붉게 보이는 이 영역들이 이제 가스들인데요. 이 전파를 방출하는 가스들이 이렇게 나선팔 구조를 갖고 있는 것이 보이고, 화살표로 표시한 이 부분이 바로 블랙홀이 존재한다고 알려져 있는 위치입니다. 여기에서 전파와 약간의 그 X선들이 이제 방출되고 있는 것이죠. 자, 물론 이 영상만 보면 이 영역에 이 중심 부분에 블랙홀이 있다라는 것을 입증할 수는 없습니다. 결국 이 블랙홀 주변에 블랙홀의 중력장을 받아서 빠르게 운동하는 별들을 관측할 수 있어야만, 그래야만 블랙홀이 실제로 존재한다고 우리가 이제 입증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 은하 중심 부분에 대한 연구가 이제 1990년대 중반부터 아주 활발하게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요. 우리 은하 중심 부분을 관측하기 위해서는 가시광선이 아니라 이 먼지들을 뚫고 볼 수 있는 적외선 관측을 해야 됩니다. 2.2 마이크론 정도의 그 적외선 카메라로 관측을 해보면 우리 은하 중심부에 굉장히 많은 별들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이 별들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매우 빠르게 운동하는 것까지도 우리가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제 90년대 중반부터는 우리 은하 중심에 이 블랙홀이 있을 것이라고 추정되는 이 근처에서 별들을 하나하나 추적해서 실제 얼마만큼의 중력장이 존재하는지를 면밀하게 연구한 연구들이 이제 시작되는 것이죠. 지금 하얗게 표시된 이 별들은 이제 그 적외선으로 본 별의 모습입니다. 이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아무것도 없는 이 중심에 아무것도 없는 이 중심을 공전하고 있는 이 별들의 모습을 보면 뭔가가 이 중심에 있을 것이라는 우리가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90년대 중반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 블랙홀 주변의 별들을 연구한 두 개의 그룹이 있는데요. 하나는 독일의 라인하르트 겐젤이 이끄는 막스 플랑크 연구팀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 팀은 미국의 UCLA의 안드레아 게즈가 이끄는 연구팀이죠. 이 두 팀은 이 거대한 망원경 시설을 사용해서 켁 망원경이라고 불리는 망원경과 Very Large Telescope이라고 불리는 이 망원경들을 사용해서 이 별들을 하나하나 이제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이제 레이저 적응 광학이라고 하는 어떤 그 첨단 기술을 사용했는데요. 이것은 우리가 레이저를 지구 대기권 위로 쏘아서 인공적으로 별을 만든 다음에 그 레이저가 이제 반사되어서 내려오는 경로를 추적해서 대기 효과를 극복해서 우주에서 관측하는 것처럼 아주 선명한 상을 만들고, 그래서 별을 하나하나 분해해서 볼 수 있게 해주는 이제 그 광학입니다. 자, 이것이 90년대 중반부터 지금까지 계속 블랙홀 주변의 별들을 추적한 가장 이제 핵심적인 이제 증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가운데 별로 표시한 영역이 바로 이제 블랙홀이 있다라고 알려진 위치고, 이 별을 중심으로 다른 이 별 위치를 중심으로 이 별들이 매우 빠르게 운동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특히 마치 혜성이 태양에 가까이 오면 빠른 속도로 돌아나가는 것처럼 이 별들이 이 블랙홀의 위치를 중심으로 해서 케플러 운동처럼 아주 정확하게 이 운동 법칙을 따라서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특히 가운데 이제 노란색으로 표시한 S2라고 불리는 이 별은 매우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빛의 속도의 한 1%, 2% 정도나 되는 빠른 속도로 공전하고 있는데요. 이 별이 블랙홀 주변을 도는데 한번 공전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16년이 걸리지가 않습니다. 매우 빠른 속도죠. 도대체 이 별들은 왜 이렇게 빠른 속도로 운동할 수 있는 걸까요? 그것은 바로 이 중심 부분에 뭔가 매우 질량이 큰, 그러나 보이지 않는 블랙홀이 있기 때문인 것이죠. 여기 궁수자리 A star, Sagittarius A star라고 표시한 이 영역이 바로 좀 전에 말씀드린 전파와 X선이 나오는 블랙홀의 위치고, 보이지는 않지만 그 주변에 S2를 비롯한 다양한 별들이 매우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마치 태양 주변을 지구가 돌면 지구의 공전 속도를 알아내고, 두 번째, 태양으로부터 지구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를 알아내면 이 두 가지 물리량을 통해서 태양의 질량을 잴 수 있는 것처럼 이 S2 별과 이 나머지 별들의 이 궤도 그리고 속도를 알아내면 이 중심 부분에 얼마나 많은 질량이 필요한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계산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 결론은 400만 개, 태양 400만 개가 이 사지타리우스 A star라고 하는 위치에 있다면, 그렇다면 이 별들의 운동이 설명된다. 이것이 밝혀낸 결과입니다. 자, 이 S2라고 하는 가장 가까이 가는 별을 확대한 그림인데요. 여기 그 아래쪽에 사지 A star가 블랙홀의 위치고, 지난 한 20년 이상 이 S2 별이 도는 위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을 확대해 보면 이렇게 이 위치가 블랙홀의 위치고, 이 S2라고 하는 별이 블랙홀에 가장 가까이 다가갔을 때의 거리가 태양으로부터 명왕성까지 거리의 한 두세 배밖에 안 되는 아주 가까운 거리입니다. 이 매우 작은 공간 안에 태양 400만 개가 들어있는 것과 같은 효과를 내기 위해서는 다른 가능성을 하나하나 다 제거했을 때 이것은 블랙홀일 수밖에 없다. 태양 질량 400만 배에 해당하는 질량을 갖는 거대한 질량의 블랙홀이다라는 결론을 과학자들이 내게 되었고, 그래서 이 두 팀의 겐젤과 게즈 두 분이 노벨 물리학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블랙홀을 향한 여정은 18세기의 좌한 미첼의 검은 별에서부터 20세기 중반을 거치면서 펜로즈의 그 블랙홀 특이점, 그리고 21세기로 넘어오면서 겐젤과 게즈의 우리나 중심의 블랙홀 주변의 별들의 구체적인 연구를 통해서 이어져 왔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우주는 블랙홀이 존재하는 우주라서 훨씬 더 흥미롭고 앞으로 더 많은 블랙홀 연구가 진행되고, 앞으로 더 많은 블랙홀 연구가 이루어질 것으로 그렇게 기대됩니다. 자, 제 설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